자, 카나리아바이오 오늘도 장 마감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래도 많이 말아 올렸어요. 그래도 이거 그나마 긍정적이고, 어차피 일 차 평단가가, 이 세력의 평단가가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 선이기 때문에 요 안에서는, 요 안에서만 있어도 여러분들 그래도 괜찮아요. 문제는 이 overhang이라고 하죠. 시장에 물량이 추가적으로 나오니까 뭐 어쩔 수 있습니까? 이 어떻게 보면은 카나리아 바이오의 유통 물량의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그런 금액이기 때문에, 아무튼 이게 분명히 목요일과 금요일에 떴는데 이 새끼들이 떨고 빨리 이때 떨구던가 일부러 그때 매수 안 했구만. <laughs> 이 새끼들 진짜. 아무튼 카나리아 바이오 세력이 이게 확실히 공포감을 좀 더 몰아넣는 그런 거고, 어차피 이 전환사채랑 이 신주인수권부 사채에 대한 권리 행사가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가 이 회차도 그러면 한다는 얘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근데 이 회차 같은 경우는 위에 상단에 카나리아 바이오 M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하, 설마 할까라는 생각하는데 이러면은 또 가능성 가야죠. 근데 이건 날짜가 구월 십삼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이제 이거에 대한 큰 악재로 해서, 근데 솔직히 이 정도 유통 물량이 풀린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밖에 안 떨어진 거면요, 세력들이 알아서 지금 일 차 평단가를 잘 유지하려고 노력 중이란 말이에요. 왜냐면은 얘들도 이번 칠월에 한번 해먹을 수밖에 없는 기회가 한번 오기 때문에, 언제죠? 칠월 이십칠일이 신주 배정일입니다, 여러분들. 무상증자에 대한 신주 배정일이고 칠월 이십육일이 상장일로 알고 있어요. 그 이제 권한 한 것들이 이제 상장된 날인데, 이때 뭐 관리 행사를 해야지 무상증자를 뭐 받으니까 지금도 맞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결국은 카나리아 바이오는 진짜 우, 이 주주들을 생각하는 이런 기업은 절대 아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왜냐? 작전주니까 이거예요. 아무튼 뭐 제 방송 보시고 댓글에도 뭐, 뭐 좋은 말 써주시는 분들 많은데 <laughs> 뭘 하시는 분도 많은데, 그래도 뭐 제 여러분께 알려드려야 될 건 알려드려야 되고, 그리고 욕할 건 욕해야 되죠. 아무튼 뭐 제 방송 마음에 안 들면은 어, 댓글 달지 마시고 그냥 보지 마세요. 저도 하나하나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자, 그래서 또 내일에 또 대응 전략 말씀드려야겠죠. 우선은 현재 카나리아 바이오가 아직 알에스아이가 이 오십까지 안 올라왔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게 힘의 강도인데 오십에서 유지가 되면은 상승 추세를 이어간단 말이에요. 그때까지는 계속 횡보가 된다. 어차피 여기서 그대로 말아 올리면은 또 수익이에요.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이만 삼천 원 정도에 다들 매수를 하셨을 거예요. 그렇게 말씀드렸으니까. 그러면은 이 정도는 금방 가는데 여러분들 이만 원까지 떨어지면요, 여기서 한 번 더 매수를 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 위에서 많은 비중을 넣어서 물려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잖아요. 지금 카톡방 보면은 삼만 천 원에 계신 분들도 상당수가 있고, 지금 신규 매수자분도 상당수가 있는데, 지금 삼만 원대랑 삼만 칠천 원까지 나왔고 댓글에는 사만 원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비중만 잘 지켰으면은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어떻게 보면은 맞죠. 그래서 칠월이 정말 중요하고 이번 주 한 주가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지금 이제 또 물량 보면 되죠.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관들이 좀 이제 어떻게 보면 사모펀드가 던졌죠. 이제 말 그대로 얘들도 이제 왜 얘들이 던졌겠어요? 물량이 풀린다는 걸 알았으니까 지금은 우리에게는 리스크다 생각해서 기관들 빠져나가요. 기관들을 매수할 때는 뭐다? 기관들이 매수할 때는 정말로 이거는 떨어질 위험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할 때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또 오버행 물량도 나오고 하니까 기관들은 손 놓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기관들의 물량을 다 알아서 세력들이 받아먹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차트가 이 정도 물량에도 불구하고 많이 안 떨어졌어요. 매도 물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에 던져진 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의 주가를 많이 방어를 하면서 이 정도를 지켰다는 거는 정말 카나리아 바이오 세력이 정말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긍정적으로 봐야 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내일부터 상승 추세를 이어가면 되는데 지금 아직 엠에이씨디가 매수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그대로 타고 올라가면은 다시 어디까지 간다? 아마 이만 원 중반까지 갔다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이 신주 인수권에 대한 이제 배정일에 대해서 매수세가 몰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분명히 이십칠 일까지는 제가 볼 때 삼만 천 원까지는 가요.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디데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리가 카나리아 바이오로 언제까지? 칠월과 팔월은 해먹을 수 있어요. 그런데 구월은 우리가 하락장이기 때문에 정말로 보수적으로 가야 된다. 그리고 카나리아 바이오 말씀드렸죠. 주가 조절 걸리면은 얘들이 가장 먼저 걸려야 될 놈들이라고. 진짜 와, 이중민이 이 새끼도 진짜 대단한 새끼고, 자, 그 위에 있는 누군가 큰 세력이 있을 당연히 있겠죠. 어, 우리나라를 뭐 말 한마디로 쥐어 잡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카나리아 바이오 어떤 기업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 대선 구간에서 잘 먹어서 이제 우리 저기 높으신 사람들에게 돈도 갖다 주고 하는 녀석들이니까 좀 이게 정말 이중민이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바지예요, 진짜 바지. <laughs> 아시겠죠? 자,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가 뭐 실적 뭐, 뭐 약이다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얘는 이 세력들의 움직임만 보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수급표로 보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이 호가창 보는 거 말씀드렸죠. 제발 여러분들 이 호가창 보는 방법을 꼭 다들 숙지하고 들어가세요. 제가 뭐라고 했죠? 알밤 주식, 유튜브에 알밤 주식이라고 검색하면요 채널이라는 게 나와요. 천 조금 안 되는 따까리 채널이긴 한데 제가 여기에다가 뭐 올려요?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되라고 이제 컨텐츠 여러 개 올리고 있잖아요. 종목 설명이 아니라 제가 좀 사람들 많이 보고 하시면은 제가 이제 여기다가 추천주도 바로 영상 올리고 할 거니까 다들 항상 구독해 놓으시고, 여기에 호가창 매매 방법 컨텐츠가 있어요. 이거 꼭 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제가 분명히 아침에 매수, 어제 저녁까지는 제가 오늘 매수를 해야 될 말씀을 드렸는데 문제는 아침에 수급 보니까 이거 던지는 물량이 너무 많이 나오길래 제가 오늘 어 카톡이랑 문자로 오늘 시초에 매수 하시, 들어가시면 취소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호가창을 보면요, 이 매수 잔량이 많으면 상당히 어, 떨어지는 중인 차트다. 체결 강도도 마찬가지고 요게 매도 물량이 많아야지 올라가고 있는 중인 차트예요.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호가창에 대한 이해 방법을 꼭 컨텐츠를 보고 이해하고 넘어가셔라. 그러면은 그날 여러분들이 이 카나리아 바이오를 매수를 해야 될까 아닐까를 항상 알 수밖에 없다. 저는 항상 그래서 이것만 보고 여러분께 말씀을 당일 당일 드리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카톡방에 들어와 계시는 게 정말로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자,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어떻게, 자, 카나리아 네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꼭 어 이제 아침마다 어 이제 시나리오 확인하시고 이제 저와 함께 매매하면서 이제 세력들의 심리를 파헤치고, 제가 말씀드렸죠. 칠월에서 팔월 이 이틀 동안 이 두 달간은 이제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는 시즌이기 때문에 정말 벌고 다른 종목으로 옮겨야 된다. 그리고 또 제가 또 주말에 에이치엘비 꼭 매수를 다들 저번 주부터 계속 해놓으라고 했어요. 에이치엘비를. 에이치엘비 오늘 어떻게 했어요? 슈팅 제대로 나왔어요. 진짜 한 방에. 시초가에 바로 떨어졌지만은 제가 분명히 슈팅 쏜다 했어요. 분명히 다시 이로 회귀한다고. 그러니까 대충 여러분들 먹고 나오라고 다 말씀드렸잖아요. 저번 주에 매수해 놓으신 분들 오늘 바로 시초에 빵 뛰니까 수익 다들, 에이치엘비는요 진짜 까딱하면은 상한가 바로 간 놈이에요. 오늘 이 짧은 시간에도 십칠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바이오주가 우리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종목들이 생각보다 많다고. 그러니까 어 좀 카톡방에 들어가셔가지고 이런저런 정보를 빨리 들으셔서 매수 매도 빨리 해야겠죠. 돈을 벌려면은. 그리고 카톡방 이제 들어오기 좀 불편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본업이 바쁘셔서. 그런 분들은 아침에 문자라도 받으셔라. 카나리아 문자 달라고 문자. 그럼 제가 아침 여덟 시 오십 분경에 이제 시나리오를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제발 이것만 확인하시고 좀 들어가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피해를 안 보시니까. 아시겠죠? 자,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우리 뉴스를 보면요, 진짜 와, 카나리아바이오 대단한 놈들이에요. 주가를 안 떨어뜨리려고 공포심 한 개도 안 줍니다. 뉴스가 안 나와요. 보통 여러분들이 이거 보고 다들 던지거나 그런 물량을 받아서 올리는 세력이 카나리아바이오 세력인데 오늘 이렇게 급락이 나온데도 불구하고 뭐 없습니다. 내용이 진짜. 이게 관련도 순으로 해야지 정확한 게 나오는데 최신 순으로 바꾸더라도 별 내용이 없어요. 이런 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의미 그냥 그런 내용인데 심지어 최신 순으로라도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세력들도 살짝 당황스러울 거예요. 갑자기 그 펀드 매니저들이 다 던지고 하니까 당황스러울 거예요. 근데 얘들도 어떻게 한다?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얘들이 많이 받아 먹었죠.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샀을 거예요, 여기서. 왜냐면 올라간 건 다들 확실하고 무상증자 신주 받으려면 어떻게든 물량 홀딩 해야 되니까. 또 유통비율 작잖아요. 그래서 칠월 이십육일에 시장의 물량이 풀리면 조금 확 빠지겠지만은 이때 또 한 번 더 저점으로 물고 끌어올리는 어 이런 시나리오를 한번 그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이번 달은 정말로 여러분께 중요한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오늘 십칠 일 아닙니까? 딱 십 일 남았어요, 날짜로.
아, 구 일 정도겠네요. 구 일 정도. 이십육 일까지 해야 되니까. 그 사이에 아마 이번 주 금요일부터는 웬만하면 홀딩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러다가 목요일 날, 아니요, 다 이십칠 일이 보자. 지금 이제 목요일이죠. 수요일 날 잠시 팔았다가 다시 끌어올리는 저점에서 이런 이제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계속 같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이제 매매 같이 하시고 소통하면서 좀 이제 이런 타점을 정확히 잡으면 된, 잡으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아시겠죠? 자, 카나리아 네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 혹시 문자 못 받은 분들이 상당히 좀 몇 분 계시더라고요. 그분들은 이제 좀 제가 좀 스팸 걸릴 확률이 있어요. 통신사에서도 스팸이 걸린다고 하니까. 그래서 좀 많은 양의 문자가 오기 때문에 좀 주위에 아직 링크 못 받으신 분들은 주위에 다른 주식 하시는 분들에게 좀 부탁해서 어 좀 링크 보내달라고 대신 좀 부탁하세요. 그 두 분 다 들어오시면 되니까 아시겠죠? 자, 그리고 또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좀 뭔가 장이 또 불안해요. 뭐라고 했죠? 파월이 또 금리 올린대요. 금리 올리면 또 주식시장 바로 빠집니다. 근데 문제는요, 미국이 여기서 금리 동결하더라도 우리나라는 이번에 올려야 돼요. 미국과 금리 차이가 벌써 지금 백칠십오 비피가 차이 나는데 이 정도면요, 외국계 자금이 안 들어와서 주가가 안 올라갑니다. 오히려 금리를 올리는 게 주가에 더 도움이 돼요. 지금 상태에서는. 미국이 올리면 따로 올려야 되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너무 지금 여기서 또 올려버리면은 우리나라도 정치적인 성향이 너무 강해요. 정치가 너무 시장에 개입을 많이 하기 때문에 상당히 어, 자, 골 때리는 상황이다. 자, 진짜 정치가 이렇게까지 주식시장에 영향을 너무나도 심하게 준 나라는 제가 볼 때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진짜 너무 심하게 줘요. 아무튼 진짜 뭐 서민들 뭐 어느 정권이 잡든 간에 서민들 곡소리 나서 이제 뭐 금리 올리면 다들 뭐 대출이자 높다고 곡소리 나잖아요. 그러니까 한 번도 올리지 않으니 또 욕먹어서 지지율 낮아질 것 같고, 그렇지 않으니 경제 박살날 것 같고, 그러니까 좀 진짜 너무 또 우리나라 국민들도 너무 또 이제 어떻게 보면 정치 탓 할 수밖에 없죠. 애들 정치를 너무 못하니까 너무 또 그거에 대한 이슈로 몰이고, 참 이게 우리나라 복잡합니다. 자, 또 한번 큰 위기 한번 겪지 않을까. 빨리 여러분들 돈 벌어서 이민 가세요. 우리나라는 진짜 돈이 많으면 살기 좋은 <laughs> 나라인데 그래도 이제 좀 이 국가가 미래를 볼 때는 그냥 해외 가서 돈 많이 벌으셔가지고 저랑 함께 육 개월만 해보세요. 어느 정도 비행기 값을 벌 수 있습니다. 최대한 비행기 값이 아니라 해외에서 몇 달, 일 년 이상 놀고 먹을 돈도 벌 수 있으니까 하셔가지고 뭐 그건 자유죠. 아시겠죠? 또 이제 다들 뭐 꿈이잖아요. 저기 이제 뭐 동남아나 저기 바닷가 앞에 그 에메랄드빛 바다 앞에 가갖고 이제 모히또 시켜가지고 이제 또 옆에 노트북 켜놓고 매매하면서 딱 이제 선글라스 끼고 바다 바라보면서 다 하고 이런 뭐 한번 해보세요. 이게 진짜 신선노름이 그냥 신선노름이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지금 다들 아직 돈을 못 버셨다는 거예요. 저랑 육 개월만 함께 해보세요. 다들 희망이 보일 겁니다. <laughs> 아무튼 다들 내일까지 카톡방도 웬만하면 들어와 계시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카나리아 네 글자만 적어주면 됩니다. 자, 내일은 이제 슬 이제 다시 상승할 거예요. 세력들 지금 매집하는 거 이미 벌써 나오고 있으니까 또 내일은 아마 호가가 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카톡과 문자로 먼저 인사 뵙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아, 다들 이제 웬만하면 지금부터 물량 홀딩을 시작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량 확보 최대한 해놓으세요. 아시겠죠?